안녕하세요. 닥터 존과
안젤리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젤리나, 오늘은 아주 또 신기하고 마술 같은 일 하나 보여주려고 제가 뭘 하나 갖고 왔어요.
네!
음, 뭔지 알아요? <laughs> 자, 보여줄게요. 짜자잔! 이번에도 블럭이네요.
아, 아, 내가 만들어놨던 어, 부신 범인이 아빠구나.
음, 아닙니다. <laughs> 자, 자, 이제 마술 같은 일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자, 여기를 한번 보세요.
아, 아, 근데 뭐가 마술이라는 거예요? 다 알고 있는데 어? 바로 떨어진 건 중력 때문이에요.
<laughs> 안젤리나, 중력을 알고 있어요? 예? 어, 나는 그거 말해주려고 그랬는데, 어? 어떻게 알고 있었지, 중력을 벌써?
중력.
음.
다섯 살 때부터 알고 있었어요.
근데 다섯 살 때부터 알고 있었어요, 중력을?
아니, 여섯 살.
어. 아니, 난 너무 신기해서 봐봐요. 놀랍지 않아요? 난 아무런 힘도 주지 않았는데 손만 놨는데 물체가, 물체가 툭 하고 떨어져 버린 거예요.
중력 때문이죠. 중력이 땡기니까요.
오,
그냥 쭉.
정말 안젤리나는 많은 걸 알고 있네요. 와, 대단해요. 근데 이렇게 안젤리나가 알고 있는 이런 당연한 중력에 대한 이야기를 아주 예전 사람들은 몰랐었대요.
왜요?
음, 그건 예전에도 한번 말했던 뉴턴이라는 아주 훌륭한 과학자가 그것을 발견하기 전까지는 몰랐었대요.
뉴턴이네.
또 뉴턴이네. <laughs> 뉴턴이라는 과학자가 예전에 길 가다가 사과나무를 봤대요. 어떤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사과 맛있겠다.
으악! 사과 맛있겠다. 근데 봐봐요. 뉴턴은 약간 다른 생각을 했나 봐요. 너는 뉴턴 훌륭한 과학자. 아, 저것은 사과나무. 음, 맛있겠다. 어, 떨어졌다. 우와, 맛있는 사과. 맛있는 사과가 내 앞에 떨어졌을까? 아마도 그동안 착한 일만 해서 하늘에서 선물을 준 걸까요? 아니면 혹시... 아, 이것은 그냥 떨어진 것이 아니라 밑에서 알 수 없는 무언가가 잡아당긴 거야. 그 무언가는 바로, 바로 지구야! 이것은 정말로 놀랄만한 발견이야. 자, 어때요? 대단하지 않아요? 눈물이 날 정도로 대단해요? <laughs> 뉴턴이라는 분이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한 거예요. 만유인력의 법칙은 모든 질량이 있는 물체는 서로 끌어당긴다는 거예요. 질량은요, 질량이란 말 들어봤어요?
중량, 중량, 중량이 뭐지?
음, 질량은 물체가 갖고 있는 고유의 양이에요.
아야. 고유의 양!
예. 이게 크면 클수록 질량도 대부분 커져요. 뭐 물론 아닌 것들도 있지만 물체가 갖고 있는 고유의 양이에요. 질량은 저는 안젤리나보다 훨씬 더 많아요. 크잖아요. 우리 똑같은 사람인데.
안 커요, 안 커요, 안 커요.
똑같아요, 우리?
아, 안 커요.
<laughs> 아,
난쟁이요. 아빠는, 어, 그, 아니, 아니, 닥터 저는, 어, 어, 난쟁이에요. 저는 거인이에요.
아, 아, 나도 어렸을 때 좀 잘 먹고 더 많이 클 걸 그랬어요.
저는, 어, 아빠는 이만, 어, 닥터 저는 이만한 난쟁이고, 그, 그, 안젤리나는
예. 예.
이만한 거인이에요. 이만한.
대단해요.
<laughs>
모든 물체는 고유의 양인 질량을 갖고 있는데 질량이 있는 물체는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 이것이 바로 만유인력의 법칙입니다. 자, 그럼 우리도 질량을 갖고 있고 엄청 큰 질량을 갖고 있는 지구. 맞아요. 지구 사이에도 분명히
질량이 있어요.
<laughs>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있어요. 그쵸? 그것이 바로 우리가 부르는 중력이라는 거예요. 아까 안젤리나가 말했죠.
중력.
지구와 우리 사이에 끌어당기는 힘. 물체에 작용하는 그 힘을 숫자로 한번 알 수 있을까요, 우리가?
네네네네.
<laughs> 바로 졸려요. 숫자 얘기하니까. 안 돼요, 안젤리나. 우리는 숫자를 좋아해야 된단 말이에요. <laughs> 숫자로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자, 그래서 제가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보세요. 자, 바로 이겁니다.
아이고.
이게 뭔지 알아요, 안젤리나?
아, 전자저울이군요.
오, 맞아요. 전자저울이에요. 저울이 우리 몸무게를 재는 거잖아요. 자, 이 체중계는 힘을 측정할 수 있어요. 잘 봐요. 자, 이제 살짝 한번 눌러볼게요. 예. 어, 살짝 누르니까 이런 힘이 나왔어요. 자, 이번에는 아까보다 조금 더 세게 눌러볼게요. 와, 어때요? 숫자가 더 많이 올라가죠? 자, 어때요, 안젤리나? 내가 힘을 사...
아니, 근데 어, 뭐가 어때요?
응, 응. 방금 설명해 준 거잖아. 닥터 존이 힘을 조금 주니까
닥터존이 힘을 조금 주니까
숫자가 조금 올라가고,
조금 어?
힘을 많이 주니까 숫자가 많이 올라가요.
힘을 많이 주니까 숫자가 많이 올라가요.
그쵸?
그쵸?
오. 자, 어때요, 안젤리나? 체중계가 힘을 측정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는 잘 알겠죠?
네.
그러면 이번에는 지구가 안젤리나를 당기는 힘을 한번 측정해 볼까요?
어떻게 해요?
어? 어떻게 아주 좋은 말이에요. 바로 우리가 좀 전에 썼던 이걸로 하면 되죠. 몸무게를 재볼까요? 짜잔! 몸무게 공개 시간. 안젤리나 올라가 볼까요? 우와, 몸무게 이렇게 나왔네요. 자, 그럼 이번에는 지구가 닥터 존을 끌어당기는 힘을 알아볼까요? <laughs> 그러려면 저의 몸무게를 다시 다뤄봐야겠네요. 책상이 괜찮을까 모르겠네. 자, 자, 저도 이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난 몰라.
살을 십 킬로그램나 뺐는데 아직도 이렇게 많이 나가네요. <laughs> 숫자가
몸무게랑 살이랑 다른 거 아니야? 살 빼는 거랑?
<laughs> 자, 어때요? 안젤리나는 조금 나갔는데 닥터 존은 이만큼 나갔죠?
어, 왜냐하면, 어, 닥터 전이, 어,
<laughs> 왜 무거울까요? 바로 지구가 당기는 힘이 더 큰 거예요. 아.
몸무게 많이 나가는 게 좋은 거예요? 몸무게 많이 안 나가는 게 좋은 거예요?
이에요?
적당한 게 좋은 겁니다. <laughs> 아까 모든 물체는 고유의 질량을 갖고 있다고 했잖아요. 닥터 존은 안젤리나보다 질량이 커요. 그래서 지구가 당기는 힘, 그 중력도 더 세진 거예요. 그럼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사실을 알았죠. 질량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서로 끌어당기는 힘은 세진다. 그러므로 지구가 사람을 당기는 힘도 세지고 중력의 세기도 커진다. 즉, 질량에 따라 중력의 크기는 달라진다. 이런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그렇죠? 오. 근데 중력에 대한 또 하나 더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어요. 혹시 뭔지 알아요, 안젤리나?
음...
혹시 무중력에 대해서 들어봤어요?
네! 무중력은 우주 같은 곳이에요.
응. 오, 맞아요. 어떻게 알았어요?
원래 알고 있어서요.
<laughs> 원래 알고 있었어요? 와, 안젤리나 천재네요.
<laughs>
음. 근데 우주는 왜 중력이 없을까요?
어, 지구랑 멀리.
브라보, 브라보. 안젤리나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또 했어요. 와, 안젤리나가 정말 정말 중요한 얘기를 또 하나 해줬어요. 그것은 바로 거리에 대한 이야기예요. 중력은 거리가 멀면 멀어질수록 약해져요. 그리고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더 힘이 세지죠.
네, 근데 그래도 그래도 어, 그 아예 없는 건 아니니까 중력이 조금 있는 거 이, 있긴 해요.
예. 와, 진짜 이것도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laughs> 맞아요. 중력이 완전히 사라진다기보다는 아주 서서히 약해져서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아, 오, 진짜 감탄했어요. 이런 얘기 별로 안 해줬던 것 같은데. 와, 대단하네요. 맞아요. 정말, 오, 닥터 존은 너무 감동했어요. 자, 정리를 한번 해줄게요. 중력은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질량이 커질수록 중력의 세기도 커진다. 그리고 또 하나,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중력의 크기는 약해진다. 자, 오늘 중력에 대해서 배웠는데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laughs> 그래요. 다음번엔 중력에 관한 간단한 실험들을 몇 가지 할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
닥터 동과 안젤리나입니다.
안녕.
예, 지금 안젤리나가 굉장히 멋진 질문을 했어요. 중력이라는 거는 서로 이렇게 접촉해 있을 때 생기는 힘이 아니라 멀리 떨어져 있을 때도 작용하는 힘이에요. 가운데에 무엇을 두어도 막을 수가 없어요. 아까 중력을 얘기할 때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힘이 약해진다고 했잖아요. 그 중력이 미치는 범위를 중력장이라고 해요. 중력장 안에서의 힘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아직까지는 없어요. 너무 멋진 질문이에요.